안녕하세요. 연습용 탁구라켓 홀탁입니다. 아, 오늘은 어, 연습용 탁구라켓 홀탁을 이용하여서 허리 위주의 스윙 사 단계인 포핸드 드라이브를 어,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를 잘 연습하셨으면 이제 사 단계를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아, 사 단계는 포핸드 드라이브인데요. 음, 먼저 제가 아, 사 단계인 포핸드 드라이브를 먼저 시범을 보이고 자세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제 시범을 보여드렸으니까 자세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어, 도어 앵커와 문과의 연결은 예, 자신의 무릎에서 허리 높이 사이에 해서 연결하시고 문을 닫으시면 되고요. 그리고 어, 이 고무밴드와 홀탁과의 연결은 어, 지금 이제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육 번, 칠 번, 팔 번, 구 번, 십 번, 십일 번 이렇게 열한 개의 구멍이 있는데요. 예, 보통 드라이브는 예, 한 구 번이나 팔 번 정도에 연결을 합니다. 그래서 뒤에서, 어, 앞으로 해서 저는 구 번에 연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 번에 연결하셔서 좀 길게 빼셔서 요 고무밴드와 라켓과의 그 길이가 한 자신의 한 팔 길이 정도로, 어, 팔 길이 정도로, 어, 만들어 놓으시고 이제 이렇게 고정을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고정을 하시고 이제 준비 자세, 준비가 연결 준비가 다 되었습니다. 그리고 자리를 잡는데요. 자리는, 어, 고정된 도어 앙카에서, 어, 한 열 시에서 열한 시 반 사이에 앞으로 나오셔서요. 어, 자신의 어깨보다, 어, 발을 더 벌리시고 좀 더 벌리시고 그리고 왼발은 좀 더 앞으로, 어, 나오게 하시고요. 그리고, 어, 몸을 앞으로 살짝 숙인 상태, 어, 기마 자세를 유지한 상태에서, 예, 이렇게 잡는데, 에, 고무밴드와 라켓과의 사이는 사-, 어, 이 탄력은 최소한의 탄력을 유지시켜 주셔야 됩니다. 이 상태를 기준으로 해서 자리를 잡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게 헐렁헐렁하거나 그러시면 안 되고요. 예, 살짝, 예, 최소한의 탄력 유지된 상태, 이 상태가 이 자세의 가장 기본적인 자세이고요. 그리고 백스윙의 자세가 됩니다. 이 백스윙의 자세를 잡으시고 자리를 잡으시면 이게 준비 단계가 된, 음, 상태입니다. 그리고 어깨는 딱 돌아와서 준비를 할 수, 어, 드라이브 할 수 있는 준비가 된 상태, 이 상태가 준비 상태가 되고요. 그리고 이렇게 자세를 잡으셨으면 이제 구분 동작으로 연습을 하시는데요. 처음에가, 에, 요 준비 자세가 일 번, 그리고 공을 맞히는 곳, 요 맞추는 장소가 이제 이 번, 그리고 팔로우 스윙 끝에가 삼 번이라고 생각하시고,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이렇게 구분 동작으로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그래서 다시 돌아왔을 때에도 요 고무밴드의 탄력은 최소한의 탄력이 유지돼야 되고요. 이렇게 헐렁헐렁하거나 그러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일정한 간격으로 연습을, 구분 동작으로 연습을 하시고 난 다음에 이것이 익숙해지시면 그 다음에 구분 동작을 연속 동작으로 천천히 연습을 하시면 됩니다. 다시 예, 그 자세를 잡으시고요. 어, 요 어깨를 집어넣으시고 드라이브 자세를 취하신 상태가 백스윙 자세. 이 상태에서 이제 구분 동작이 됐으면 천천히 천천히 예, 이런 식으로 예, 연습을 하시면 됩니다. 이때는 어깨와 허리가 함께 같이 돌아가서 몸통 자체가 이렇게 돌아가는 느낌으로, 예, 그리고 다른, 다, 다, 발은 무릎은 피시면서 쭉 앉았다가 피시면서 요거를 약간 유기적으로 예, 이렇게 연습을 하시면 됩니다. 천천히. 예, 이렇게 천천히 연습하셔서 이것도 또 익숙해지시면 이제 편안하게 원래 본인이 예, 구사하시는 드라이브 동작을 예, 하시면 되는데요. 그때는 이제 실제 탁구장에서 공을 치면서 빠르게 하는 것처럼 하셔도 괜찮습니다. 그 대신에 처음에 천천히 하시면서 속도를 높이시면 더 효과가 좋습니다. 예, 제가 시범을 또 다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렇게 시범을 보여드리는데요. 요 상, 요, 이 순서대로 차분하게 따라 하시면은 그렇게 어렵지 않게 포핸드 드라이브를 집에서 연습하시고 또 이것을 실전에서 사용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렇게 연습하시면 어떤 효과가 있냐면, 처음에 구분 동작을 할 때에는 에, 우리가 탁구의 스윙에 맞는 그 근육들을 하나하나 아, 저희가 알, 알 수가 있고, 그리고 그 근육들을 단련시키는데, 강화시키는데 에, 도움을 줄 수가 있습니다. 구분 동작을 하면서 예, 이렇게 하면서 어느 부분이 근력에 힘이 들어가는지, 근육에 힘이 들어가는지를 알게 되어서 그 근력을 키우는데 도움을 줄 수가 있고요. 그리고 천천히 스윙을 함으로 인해서 무릎과 뭐 허리, 어깨 이렇게 온몸이 유기적으로 스윙 동작을 이루어내는 그 과정들을 쉽게 몸으로 체험할 수 있게 되고, 그래서 온몸으로, 온몸으로 스윙하는 것을 천천히 함으로 인해서 그 유기적인 동작들을 몸으로 익히게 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을 익히고 난 다음에 원래 속도로, 빠른 속도로 스윙을 함으로 인해서 또 이 고무밴드를 당기면서 스윙을 하기 때문에 음, 먼저는 이, 이 그립을 잡는 힘이, 예, 그 손하고의 힘과 뒤에 또 받치는 검지손가락의 힘이 예, 좋아지게 되고, 그리고 스윙의 그 순발력도 예, 빨라지게 되고, 또 임팩트를 줄, 주는 시기에서 예, 예, 힘을 주는데 예, 그 타이밍을 잘 맞출 수가 있게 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예, 스윙의 속도가 빨라지고 또 스윙의 파워가 증가가 되기 때문에 아, 이렇게 연습을 하시고 나서 어, 탁구장에서 직접 음, 탁구를 칠 때에 에, 커트볼이 넘어와서 예전에는 에, 그것을 드라이브를 걸어서 네트에 걸리거나 그런 일들이 있었지만, 이렇게 연습하시면 이 파워나 스윙 속도가 좋아지기 때문에 에, 그것들을 좀 손쉽게 넘길 수 있는 그런 단계까지 갈 수가 있게 됩니다. 열심히 연습하시면 그 단계를 분명히 체험하고 느끼면서 더 즐겁고 재미있게 에, 드라이브를 구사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들도 연습하셔서 좋은 결과를 얻길 바라고 질탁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